이어서 여자 주장전 경기 백승자 선수와 황연주 선수의 맞대결 함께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파란색 유니폼을 입고 있는 선수가 백승자 선수고요. 먼저 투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백승자 선수가 지금 국가대표 엔트리에 든 것이 지금 십 년 연속입니다.
네.
예, 천구백구십일 년생 서울시설공단 소속의 백승자 선수, 이천십팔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육 인조 우승 금메달리스트입니다. 백승자의 첫 번째 투구
네.
텐 핀을 남겨놨고요. 자, A팀의 백승자 선수가 아홉 개의 핀을 쓰러뜨렸는데요. 앞서 김경민 이 주장의 경기 흐름과 지금 시작이 똑같습니다.
예.
예.
지금 백승자 선수 같은 경우 좀 pocketing이 아까 김경민 선수처럼 좀 얇게 돼갖고 십 번이 섰는데요.
예.
그래서 금방 조정이, 조정을 해서 잘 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또 백승자 선수를 보게 되면 아대를 끼지 않습니다.
예, 여자 선수 중에 아대 안 끼는 선수가 지금 왼손에는 홍현희 선수가 있고요.
예.
또 그만큼 또 많은 노력을 해서 예, 여, 여자 선수로서 또 고 알피엠을 내기 위해서 노력하고 연습을 많이 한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백승자 선수가 올해 이제 국가대표 엔트리에 들면서 또 맏언니 역할을 또 해줘야 돼요.
네.
예.
뭐 워낙 최고의 경기력을 가진 선수들 중에 또 최고의 선수라.
그렇죠. 자, 황연주 선수고요. 횡성군청 소속의 천구백구십일 년생 황연주 선수입니다. 황연주의 첫 투구는 스트라이크로 출발을 하는 황연주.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박진희 코치의 미소가 활짝 폈습니다.
확실히 그치. 좋아하고 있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황연주 선수가 스트라이크 기분 좋은 출발을 보여줬고요.
네.
자, 공을 예 힘이 있지만 또 살포시 어, 공을 놓는 또 느낌 느껴지는, 아, 그렇습니다.
깔끔한 스트라이크였습니다. 나비처럼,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쏘는 <laughs> 네, 그런 느낌인가요?
<laughs> 황연주 강하게 공을 던져줬고요.
아,
아, 칠 번과 십 번 스네이크 아이로 남아버린 두 핀입니다.
십 번. 여자 선수로서 뭐 처리하기 쉽지 않은 핀이고요.
그렇습니다.
왼쪽 이십삼 번 레인이 백자, 백승자 선수도 그랬듯이 조금 좀 약하다고 판단하면 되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제 왼쪽과 오른쪽 레인에 있어서 왼쪽 레인에 조금 아, 쉽지 않은 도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칠 번 핀을 처리하면서 오픈 프레임으로 마무리한 황연주 선수의 이 프레임이었습니다.
황-, 황연주 선수가 뭐 두 번째 프레임에 오픈 프레임을 했지만 아직 뭐 경기 초반이니까요.
그럼요. 예, 그렇습니다.
더 화이팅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백승자 선수, 올해 국가대표 선발전 일 위에 올랐던 백승자 선수입니다.
네, 아, 네, 이번에도 살리셨네요.
백승자의 공 또 한 번 텐핀이 남은 이 프레임.
근데 양쪽 레인 파악을 하고 바로 아마 수정할 겁니다.
예, 백승자 선수의 가족 중에 또 아버지도 프로 선수시고요.
예, 아버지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훈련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뭐 약간 남자같이 치는 게 아버님이, 네.
힘있게 치는 모습이요. 예, 아버지의 영향을 좀 많이 받은 듯한 백승자 선수.
아,
아, 여기서 빗나가고 맙니다.
워낙 노력을 많이 하는 선수인데요.
예,
국가대표가 이런 실수를 잘 안 하지만 <laughs> 더 화이팅 하겠습니다. 할 것 같아, 할 것 같죠.
동료들의 파이팅을 지금 한껏, 예, 한 몸으로 받아낸 백승자 선수. 이 프레임을 지금 생각지도 못하게 오픈 프레임으로 마무리하면서 이제 삼 프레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대를 끼지 않고 강한 파워를 보여주고 있는 백승자.
네.
이번에는 스트라이크! 자신의 첫 스트라이크를 삼 프레임에 만들어낸 백승자 선수입니다.
아우, 좋아요.
예,
두 번째 프레임에 오픈을 했지만 뭐 잊어, 잊어, 잊어버리고 다시 잘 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마지막에 십 번 핀을 또 건드려주면서 넘어졌고, 백승자 선수가 뒤쪽에 이제 강대현, 유용섭 감독을 바라보면서 또 어떤 조언을 구해봤습니다. 이어서 황연주. 자, 매서운 눈빛으로 핀을 바라보면서 공을 던져줬고요.
아,
자, 십 번이 계속 남아있는 가운데 어, 지금 양 코너의 핀만을 계속 남겨놓고 있습니다.
네. 이 번, 아, 사 번, 칠 번, 육 번, 십 번이 남았는데요.
예. 자, 그리고 백승자 선수 국가대표 선발전 일 위에 빛나는 백승자, 십 년 연속 국가대표 엔트리 된다는 것. 아, 이거 정말
쉽지 않죠.
가능한가요?
쉽지 않죠.
<laughs> 이 쉽지 않은 거를 백승자 선수가 해냈습니다. 예, 십 년 연속 예, 국가대표 엔트리에 들면서
그만큼 또 많은 노력이 있었겠죠.
그렇습니다. 자, 이제 모든 준비가 다시 맞춰졌고요. 황연주 선수의 투구로 이어지겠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육 번과 십 번 핀을 향해 처리를 해줬던 황연주. 아, 지금 두 프레임 연속 오픈이 나온 황연주입니다.
네, 아직 초반인데 우선 레인 파악을 좀 빨리 해서 좋은 경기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남자 선수들은 워낙 좋은 경기를 펼쳐줘가지고요.
어, 그렇죠. 예. 앞선 남자 주장전 경기 김경민 선수는 한 번에 나인 핀 스페어 이후 모두 스트라이크 처리를 하면서 이백구십 점. 정말 놀라운 하이 스코어를 보여줬었고요. 이제 이어진 여자 주장전 함께하고 계십니다. B팀의 주장 황연주. 황연주, 자, 아홉 개의 핀이 넘어갑니다.
네, 아, 조금 두껍게 포켓팅이 돼서 사 번하고 구 번이 있었다가 구 번이 뒤늦게 쓰러진 것 같습니다.
예. 자, 다시 보시죠. 자, 일, 삼 번, 일 번 쪽으로 조금 더 기울었던 공.
네, 네,
자, 하나의 핀이 남아있고요. 황연주 사 번 핀 처리를 합니다. 스페어 처리를 하고 돌아온 황연주를 맞아주는 동료 선수들입니다. 뭐 지금은 이제 최강전으로 해서 서로 상대편으로 만났지만 이제 국제대회에 나가서 모두가 한 팀이 돼서 경기를 펼쳐야겠죠.
네,
백승자 삼 프레임 스트라이크를 기록했던 백승자가 더블을 이어가는 모습입니다.
네, 네, 스트라이크. 팀 선수들이 뒤에서 좋아하고 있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백승자 선수, 어, 아대를 끼지 않는 것이 자신의 장점이다 라고 해줬는데요.
백스윙도 상당히 높고요.
예.
공 무게를 자, 공 무게를 잘 이용할 줄 아는 선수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뭐 대표 선수들이라 뭐 그 자세 갖고 특별히 제가 논할 게 없고요.
예.
네, 그만큼 완벽하기 때문에 국가대표가 돼서 이것저것 또 최강전도 할 수 있고.
그렇죠. 예. 여자 대표팀 맏언니 백승자. 자, 더블에서 터키까지.
아,
아, 텐 핀.
조금 약해서 수법이 있었는데요.
리딩을 이렇게 레인 파악을 계속 하고 있는데 여자 선수는 전에 남자 선수들이 쳤기 때문에 레인 뭐 캐리 다운 된 부분하고 좀 뭐 만나지 않았나 지금 조정을 할 것 같습니다.
예. 그렇군요. 지금 계속해서 ten pin만을 남겨놓고 있는 백승자 선수입니다. 이번 경기에 이 ten pin에 대한 과제가 더욱더 좀 어려워지고 있는 백승자 선수. 아, 이번에는 스페어 처리를 했고요. 앞서 이 프레임 때도 이제 ten pin이 나왔습니다만 생각지 못한 지금 오픈이 나왔었던 백승자 선수인데 이번에는 어, 역시 기대한 대로 잘 처리를 해줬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이어서 황연주. B팀의 주장 황연주 오 프레임을 준비하고 있는 가운데 이제 더 이상 어, 뒤처져서는 안 되는 상황.
그렇죠. 지금부터는 추격을 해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일 프레임 스트라이크 이후 아직 스트라이크 없는 황연주인데요. 일 프레임 스트라이크를 오 프레임에 만들어냅니다.
네. 네, 스트라이크 걸렸습니다. 바로 추격의 준비를 하네요.
그러네요. 예. 추격의 고삐를 바짝 당겨보는 황연주.
황연주 선수가 스트라이크 아웃을 하게 되면은 이백삼십육 점을 기록하게 될 것 같은데요.
예.
백승자 선수는 스트라이크 아웃을 하게 되면 이백사십칠 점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직은 훨씬 좀 유리한 고지에 먼저 도달해 있는 백승자 선수인데요. 하지만 또 그 간격이 그렇게 크지는 않기 때문에 예.
그래서 열 핀 정도 차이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끝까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앞서 스트라이크를 기록한 황연주.
아,
황연주, 아, 사 번. 사 번을 남겨놨습니다.
팀전에 앞서서 주장, 주장끼리 주장전에서 이렇게 기싸움을 처음 시작하고 있는데요.
예.
우선 A팀 쪽이 조금 유리한 <laughs> 상황으로.
아, 그러네요.
근데 마지막에까지 가봐야 알겠지만 우선 뭐 승점이 마지막에 좀 많은 승점이 있기 때문에
예. 그렇죠. 예. 오늘 단체전 경기 첫 번째 경기부터 열 번째 경기까지는 승점 일 점이 걸려 있고요. 열한 번째 경기부터 열세 번째 경기까지는 승점 삼 점이 걸려 있습니다. 황연주 선수의 스페어 처리.
정확하게 스페어 처리했고요.
예.
다음 프레임에 또 조정을 해가지고 경기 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백승자 선수가 나서겠는데요. 두 번의 스트라이크, 두 번의 나인핀 스페어, 그리고 한 번의 오픈 프레임이 있는 백승자.
집중하고 있네요.
예. 자, 백승자의 공, 백승자 스트라이크!
네, 깔끔한 스트라이크 나왔습니다.
이제 자신의 감을 완벽히 되찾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백승자. 자, 보시죠.
네, 백스윙 보시면 부드럽게 내려올 때 또 무게를 이용해서 내려오는,
예.
아, 팔로우 스루 멋지네요.
자신의 장점으로 높은 백스윙과 파워를 꼽긴 했는데 요즘 이제 좀 자세를 교정 중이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저 자기가 원하는 부분이 따로 있고 또 좀 더 코칭, 코치, 코치진과 상의를 하면서 수정을 해나갈 것 같습니다.
예. 아, 이번에도 십 번.
이십삼 번 레인에서 계속 두 선수 다 조금 조정을 해서 플레이하고 있는데 쉽지 않은 것 같네요.
그러네요. 예.
<laughs>
어, 이십삼 번 지금 왼쪽 레인에서 조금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두 선수. 이번에도 백승자 선수 왼쪽 레인에서 지금 십 번 핀을 남겨놓게 됐습니다. 백승자의 스페어 처리.
네.
그래도 꾸준하게 자신이 얻어갈 수 있는 점수를 모두 얻어가면서 리드를 놓지 않고 있는 백승자입니다. 자, 그리고 추격의 고삐를 한번 바짝 당겨봤던 황연주 선수.
지금 현재 점수차는 이십 점 정도 차이가 나는 걸로 되는데 아, 아까 제가 점수 잘못 봤나 보네요.
아, 예. 지금 최대 점수로 보게 되면 지금 십일 점 정도의 차이가 나고 있는데요. 어, 이번 경기에 어, 최대 좀 분수령이 될 수 있는 프레임이 아닐까 싶습니다. 황연주. 황연주의 공. 어, 스트라이크로!
아, 아, 아니죠. 남았죠.
아, 십 번이 남았군요.
네.
아, 그렇습니다. 십 번이 남아있었군요.
조금,
자, 아,
네. 삼 번 핀, 육 번 핀, 십 번 핀 순으로 가야 되는데 핀이 돌아 나가면서 십 번 핀이 섰습니다.
예.
안 보이셨을 거예요.
아, 그렇습니다. 잠깐 가렸는데요.
네.
예. 또 워낙에 공이 시원스럽게 들어가서, 예. 자, 십 번 핀을 향한 스페어 처리를 해주는
네.
황연주 선수입니다. 자,
지금 예, 백승자 선수가 백구십 점대고요. 황연주 선수가 백칠십 점대인데
예,
지금 이번 프레임부터 팔 프레임부터는 스트라이크 쳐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두 선수 모두 지금 칠 프레임의 나인 핀 스페어를 처리한 이후 이제 황연주 선수가 이어서 투구를 준비하고 있고요. 자, 백승자 선수는 동료 선수들과 지금 앞선 투구 동작 그리고 뭐 <laughs> 경기에 대해서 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참 밝은 선수예요.
<laughs> 예.
노력도 많이 하고 볼링을 즐긴다고 예, 표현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본인이 좋아하고 즐기지 않는 이상에는 또 쉽게 이어가기가 어려운데, 예. 그렇죠. 볼링을 좋아하고 사랑하고 또 즐기는 모습이 그대로 어, 얼굴 표정에 또 행동 하나하나 결과에 또 보여지는 백승자 선수. 황연주 선수 투구로 이어갑니다.
네!
자, 넘어갔고요.
네. 이번엔 조정이 성공했네요.
아, 그러네요.
네.
드디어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면서 다시 추격을 해보는 황연주입니다.
십 번 핀이 조금 늦게 떨어졌지만 계속 조정을 해서 예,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예.
네.
자, 흐르는 땀은 전설을 만든다라는 좌우명을 갖고 어, 생활을, 어, 선수 생활을 이어가고 있는 황연주.
열심히 노력한다는 뜻이겠죠.
그렇죠. 예. 이어서 백승자.
아,
백승자 십 번. 십 번이 계속 남습니다.
우선 아까 뒤에 선수들하고 무슨 얘기를 하면서 조정을 했을 텐데 안 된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아직. 한 열다섯 보드를 지나서
예.
아주 뭐 강한 아크를 뭐 앵글로 들어갔는데요. 조금 약해서 십 번 핀이 쓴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자, 백승자 스페어 처리. 지금은 또 공을 던져주고 나서 공을 또 끝까지 지켜봤습니다. 아무래도 앞서 이 프레임 때의 오픈이 잠깐 머릿속을 스쳐 지나간 거 아닌가 싶네요.
아, 그렇겠죠.
예.
쉽게 그런 실수를 하는 선수가 아닌데 자기 자신도 놀랐을 겁니다.
맞습니다. 예. 자, 이제 어느덧 경기는 구 프레임으로 넘어온 가운데 백승자 선수가 다시금 준비를 해봅니다.
어, 여기서 생각지 못한 실수.
그래도 아직 경기는 뭐 백승자 선수가 한 이십 점 아니 십, 십팔 점 정도 이기고 있는데요.
예.
네. 우선 황연주 선수가 연속으로 스트라이크를 기록한다면 역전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공이 왼쪽으로 조금 더 흘러가면서 오른쪽에 세 개 핀, 삼 번, 육 번, 십 번이 남아있고요. 삼 번을 향해 가는 공, 십 번은 끝까지 남아있게 됩니다.
어! 삼 번 핀 오른쪽, 삼 번 핀, 육 번 핀 사이를 공략했어야 되는데 삼 번 핀을 정중앙 쪽으로 맞춰서 예.
예. 아, 그렇군요. 자, 다시 한번 보시죠. 삼 번 핀, 아, 정중앙으로 향하면서 뒤에 육 번 핀만 건드렸고, 예.
네. 네. 핀 돌아 나갔죠. 네. 이렇게 되면 스트라-, 스트라이크 나오는 그 모양이랑 비슷하게 <laughs> 예.
아, 그렇습니다. 예.
돌아 나가서 텐핀이 쓰듯이 그런 모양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백승자 선수의 구 프레임은 오픈 프레임이었습니다. 황연주 선수, 자, 이렇게 되면 또 더 바짝 추격을 할 수가 있는 기회가 주어졌는데요.
스트라이크 하나면 바로 역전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황연주 역전할 수 있을지!
아!
역전에 성공하는 황연주입니다.
네. 분위기가 갑자기 <laughs> B팀이 좋아졌네요.
아, 그렇습니다. 분위기가 순간적으로 B팀 쪽으로 넘어왔고요. 역전에 성공한 황연주 선수가 기쁜 마음으로 동료들에게 달려왔습니다. 자, 다시 보시겠습니다. 황연주 선수의 이 스트라이크 장면.
힘찬, 예, 힘찬 팔로스루. 근데 조금 초반보단 분위기가 많이 좋아지고,
자, 그러네요. 예. 경기 막바지에 역전으로 분위기가 한껏 살아난 B팀이었고요. 백승자 선수. 아, 그래도 뭐 큰 동요 없이, 예, 경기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예.
아직 뭐 끝나지 않았다 이런 표정인 것 같은데요.
그럼요. 예. 자, 여자 주장전 황연주의 십 프레임. 역전에 성공한 현재 상황, 그 리드를 놓지 않을 수 있을지. 아, <laughs> 동료 선수들이 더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아, 왼쪽 <laughs> 왼쪽 레인에서 뭐 레인 파악을 해서 계속, 예, 시도를 해왔는데 뭐 생각대로 되지 않으니까 아무래도 아쉬워하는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러네요. 여기서도 스트라이크였으면 확실한 이 승기를 좀 가져올 수 있었던 황연주 선수인데,
아무래도 그 일삼 포켓으로 진입할 때 입사 각이 이게 중요한데 지금 시도를 여러 번 했는데, 예, 또 시도하다 아까 또 빅 스플랫이 나고 그래가지고 예, 큰 조정을 못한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예. 아, 그렇군요.
황연주. 아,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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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픈이 났네요.
어, 오늘 보기 힘든 장면을 많이 보시네요.
아, 그렇군요.
<laughs> 이렇게 되면
자, 이제 예 하게 되면 예.
백승자 선수가 스페어만 하게 되면, 예.
하지만 또 일단 봐야겠습니다.
네.
백승자 선수의 경기를 봐야겠고요. 황연주 선수가 두 눈을 질끈 감으면서 돌아서는 모습이었습니다. 아, 승리를 눈앞에 두고 지금 뭐 경기 끝까지 봐야겠습니다만 잠시 놓치게 된 황연주.
네.
일단 백승자 선수의 첫 번째 투구 십 프레임 이 공은 일단 아, 저 십 번.
네.
예.
약간 야속한 눈, <laughs> 눈빛으로 바라보고 있네.
<laughs> 그렇습니다. 예. 야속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오늘 경기 펼치면서 텐 핀만 남은 것이 벌써 여섯 번째입니다.
예. 그 중에 한 번은 미스를 했고요.
그렇죠.
근데 워낙 훌륭한 선수들이지만 어, 레인 파악을 하다가
예, 맞습니다. 자, 스페어 처리만 해주면 되는데 여기서 공이 빠지면서 황연주 선수가 입을 틀어막고 자신의 승리를 놀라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 <laughs>
어, 자, 이렇게
아, 진짜 놀랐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최종 스코어 백칠십일 대 백칠십이가 된 거죠?
이로 백승자 선수가 패하게 되었네요.
예, 아, 황연주 선수가 지금 놀랐습니다.
네.
예, 믿기지, <laughs> 믿질 못하고 있는데요.
<laughs> 저희도 너무 갑자기 이렇게 빨리 끝나서 놀랐습니다.
어, 갑자기 예. 일단 지금 최종 스코어 백승자 선수 백칠십일 점, 황연주 선수가 백칠십이 점, 한 점 차로 여자 주장전 황연주 선수가 승리를 하게 됐습니다.
네.
아, 정말 경기 끝까지 모르겠네요.
네. <laughs> 예상치 못한
예, 그렇습니다. 백승자 선수의 스페어 처리 굉장히 아쉬웠는데 오픈으로 경기가 마무리되면서 B팀의 황연주 선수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자, 황연주 선수가 이번 경기 네 번의 스트라이크 기록을 해줬었는데요. 경기 막바지에 힘을 내면서 구 프레임에 또 역전을 했었습니다.
네. 역전은 이후에 양 선수 다 십 프레임에 오픈 프레임을 만들어서
그렇죠. 예. 하지만 결국에는 이제 승리를 가져간 황연주 선수가 B팀의 승점 일 점을 가져가면서 이천이십 아, 볼링 국가대표 최강전 이제 A팀과 B팀 일 점씩 나란히 나눠 가져가게 됐고요.
네.
일 대 일 이제 동점이 된 상황. 이제 이어지는 이 인조와 삼 인조 단체전까지 쭉, 어, 경기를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A팀과 B팀이 승점 일 점씩을 나눠 가졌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저희 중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의 김기선 해설위원, 저는 캐스터 박봉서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